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 이것이 우리 구주 하나님 앞에 선하고 받으실 만한 것이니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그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자기를 대속물로 주셨으니 기약이 이르러 주신 증거니라. 이를 위하여 내가 전파하는 자와 사도로 세움을 입은 것은 참말이요 거짓말이 아니니 믿음과 진리 안에서 내가 이방인의 스승이 되었노라. 그러므로 각처에서 남자들이 분노와 다툼이 없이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하기를 원하노라. 또 이와 같이 여자들도 단정하게 옷을 입으며 소박함과 정절로서 자기를 단장하고 땋은 머리와 금이나 진주나 값진 옷으로 하지 말고 오직 선행으로 하기를 원하노라. 이것이 하나님을 경외한다 하는 자들에게 마땅한 것이니라. 여자는 일체 순종함으로 조용히 배우라. 여자가 가르치는 것과 남자를 주관하는 것을 허락하지 아니하노니 오직 조용할지니라. 이는 아담이 먼저 지음을 받고 하와가 그 후며 아담이 속은 것이 아니고 여자가 속아 죄에 빠졌음이라. 그러나 여자들이 만일 정숙함으로써 믿음과 사랑과 거룩함에 거하면 그의 해산함으로 구원을 얻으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새벽을 깨워 하나님 앞에 나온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새벽 시간은 하루를 시작하며 하나님과 단둘이 만나는 가장 소중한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은 디모데전서 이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으로 바울이 영적 아들 디모데에게 주는 두 가지 중요한 권면이 담겨 있습니다. 첫째는 모든 사람을 위한 중보기도에 관한 것이고, 둘째는 공중예배에서 남녀의 바른 품행에 관한 것입니다. 교회가 교회 노릇을 하기 위해서는 바른 교훈과 올바른 질서가 필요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바울이 첫째로라고 말한 것은 시간적 우선순위가 아니라 중요성의 우선순위입니다. 바울이 가장 중요하게 여긴 것은 바로 중보기도였습니다. 특별히 모든 사람을 위해 기도하라고 했는데 이는 인종이나 국적, 사회적 지위의 구별 없이 모든 사람을 포함하는 것입니다. 심지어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던 네로 황제와 같은 권세자들까지도 기도의 대상에 포함됩니다. 이런 기도의 목적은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품는 것이며 세상의 적대감과 미워하는 마음이 사라지는 것이 아닌 자신의 부족함과 예수의 희생을 인식하게 됩니다. 이것이 우리 구주 하나님 앞에 선하고 받으실 만한 것이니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모든 사람을 위한 기도가 하나님 앞에 선하고 받으실 만한 이유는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의 구원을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것이 만인 구원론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당시 에베소 교회에는 영지주의와 유대주의 이단들이 극성을 부렸는데 영지주의는 거룩한 지혜를 깨달은 자들, 자기들만 구원받는다고 했고 유대주의자들은 유대 혈통으로만 구원을 얻는다고 했습니다. 바울은 이런 배타적 사상에 맞서 하나님의 구원이 모든 민족에게 열려 있다는 복음의 보편성을 강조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예수 그리스도는 유일한 중보자로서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자기를 대속물로 주셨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모든 사람을 위해 기도해야 하는 신학적 근거입니다. 신앙인은 자신의 남다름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드러내기 위해 자기를 낮추고 고백해야 합니다. 분노와 다툼이 없이 평화와 화목을 추구하는 자세가 기도입니다. 기도는 우리의 능력이나 의로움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에 의존하는 것입니다. 남성들이 온유한 마음으로 서로 화평을 추구하고 다툼을 벌일 때에 교회는 건강한 질서를 지킬 수 있다고 다음 본문에서 말합니다. 그러므로 각처에서 남자들이 분노와 다툼이 없이, 없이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하기를 원하노라. 바울은 남성들에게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하라고 권면합니다. 여기서 거룩한 손은 단순한 외적 동작이 아니라 내면의 정결함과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순종을 의미합니다. 특히 분노와 다툼이 없이라는 조건을 붙인 것은 당시 에베소 교회의 상황과 관련이 있습니다. 이단 사상과 교리 논쟁으로 인해 교회 안의 다툼과 갈등이 증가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여성들에게 소박하고 정숙한 단정한 옷차림을 권면합니다. 이는 외면을 꾸미는 것에만 치중하지 말고 내면을 단정하고 가꾸는 일에 힘쓰라는 의미입니다. 여자는 일체 순종함으로 조용히 배우라는 말씀은 남녀를 차별하는 것이 아니라 당시 교회가 당면한 문제적 상황에 대응하여 여성들이 지녀야 하는 바른 태도를 가르치는 것입니다. 바울의 마음에는 항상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팔 절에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라는 전제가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여자들이 만일 정숙함으로써 믿음과 사랑과 거룩함에 거하면 그의 해산함으로 구원을 얻으리라는 여성에게 아이를 해산하는 조건으로 구원을 준다는 뜻이 아닙니다. 해산은 남녀의 책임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남녀의 각자 역할이 있습니다. 바울이 창조 순서를 언급한 것은 남녀의 우-, 우열을 가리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정하신 창조 질서를 통해 교회 질서를 세우기 위함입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창조 질서 안에서 각자의 역할을 감당할 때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습니다. 여성도 가르칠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 십팔 장에 가면 아굴라와 브리스길라와 아, 아볼로를 가르칩니다. 자신에게 주어진 자리에서 역할을 잘 지켜내는 것, 그 테두리를 벗어나야만 얻는 자신의 남다름에 대한 유혹을 물리치는 것, 마치 예수님께서 그러하셨듯이 우리도 각자의 역할이 주어졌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받은 교훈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우리는 모든 사람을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나와 다른 삶을 살고 있는 사람, 나와 관계를 맺지 않는 사람, 심지어 원수처럼 생각되는 사람까지도 우리 기도에 포함되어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이며 복음의 보편성을 드러내는 길입니다. 기도는 우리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에 의존하는 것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둘째, 우리는 각자의 역할을 소중히 여기며 교회 질서를 세워가야 합니다. 남성과 여성 모두가 하나님께서 주신 고유한, 고유한 역할을 감당할 때 교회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공동체가 됩니다. 오늘 하루도 이 은혜를 기억하며 모든 사람을 품는 마음으로 중보기도의 사명을 감당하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우리 각자에게 귀한 역할을 해주시고 또 중보기도의 사명과 또 우리에게 주어진 귀한 직분을 감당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우리 각자의 역할을 잘 감당하여 그 직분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